오늘 우리는 인도의 특별하고 상대적으로 덜 탐구된 삶의 측면인 성매매 마을을 탐험할 것입니다. 인도는 뛰어난 문화, 풍부한 역사, 장엄한 자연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부가드 다스티의 화려함부터 히말라야와 고아의 해변 같은 멋진 경치에 이르기까지 인도는 성매매에 연루된 여성들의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숨쉬는 신비로운 캔버스입니다. 인도의 가난한 마을에서는 prostitution이 주요 생계활동이며 젊은 소녀들, 어머니들, 이모들 같은 가족 내 여성들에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함께 탐험해 보시죠. 인도는 인구가 십삼억 명이 넘고 넓은 면적을 가진 세계에서 문화적으로 가장 다양성이 풍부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인도 문화는 단순히 여러 문화와 종교의 혼합이 아니라 고대 전통과 현대 요소가 조화롭게 결합된 것입니다. 인도에는 이백 개 이상의 공용어와 약 천육백 개의 다양한 지역 언어가 있습니다. 각 주와 지역마다 힌디어, 벵골어, 펀자비어와 같은 인도 아리아어에서 타밀어, 텔루구어, 칸나다어와 같은 드라비데어에 이르기까지 고유한 언어가 존재합니다. 이 언어적 다양성은 인도 사회에서 문화유산의 풍부함과 문화적 다양성의 인정을 반영합니다. 아, 인도의 민족성 역시 매우 다양하여 인도 아리아인, 드라비다인, 몽골로이드, 토착부족 등 여러 주요 민족 그룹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각 민족 그룹은 외모에서부터 문화와 전통에 이르기까지 독특한 특성을 나라에 가져옵니다. 인도는 세계의 많은 주요 종교의 발상지로 각 종교는 고유한 도덕적 가치, 신념 및 특징적인 축제를 나라에 가져옵니다. 이 나라의 주요 종교로 여겨지는 힌두교는 인민의 문화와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인구의 칠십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슬람은 십사 점 이 퍼센트, 기독교는 이 점 삼 퍼센트, 시크교는 일 점 칠 퍼센트, 불교는 영 점 칠 퍼센트, 자이나교는 약 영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외의 종교들도 약 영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들은 국가의 문화적 및 종교적 다양성에 기여합니다. 종교 축제는 인도 생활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연중 수백 개의 축제가 열리며 이러한 날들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흥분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많은 국제 관광객을 끌어들입니다.
디왈리, 홀리, 이드, 크리스마스, 바이사키와 같은 축제 및 기타 다양한 종교 축제는 사람들이 기쁨과 연대감을 나누고 각 종교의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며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남아시아에 위치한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풍부한 문화와 역사를 가진 국가 중 하나로 면적은 삼백십팔만 칠천이백육십삼 평방킬로미터입니다. 인도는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큰 나라이며 북쪽의 히말라야에서 남쪽의 광활한 평원까지 다양한 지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십사억 명으로 추정되며 이는 중국에 이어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진 국가입니다. 이 나라는 언어, 종교, 문화의 다양성을 지니고 있으며 주요 민족 집단으로는 힌두교도, 이슬람교도, 기독교도, 시크교도 등이 있으며 다양한 종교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수도는 뉴델리로 인구는 이천육백만 명 이상이며 이는 뭄바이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국가의 중심지였고 현재 인도 정부의 봉어지인 이 도시는 열여덟 명의 억만장자와 이만 삼천 명의 백만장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교통은 혼잡하지만 뉴델리는 뭄바이보다 인프라 관리가 더 잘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의 고향인 이스탄불과 유사하게 이 도시는 한때 많은 대왕국의 중심지였으며 현재도 역동적인 경제와 문화적 다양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역사는 풍부하고 길며 고대 인더스 문명 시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문명은 과학, 수학, 의학, 학문 분야에서의 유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지역 왕국 간의 갈등과 경쟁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인도는 마우리아 왕국과 굽타 왕국과 같은 고대 왕국에서 무굴 제국 시대를 거쳐 결국 식민지 시대, 즉 영국 통치 시기로 변화해 왔습니다. 식민지 시대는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여러 흔적을 남겼으며 또한 마하트마 간디와 자와할랄 네루와 같은 역사적 인물의 지도 아래 인도 독립운동이 폭발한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인도는 산업, 서비스 및 농업 부문에서 중요한 기여를 하며 주요하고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 강국입니다. 이 나라는 또한 세계의 주요 기술 및 아이티 허브 중 하나이며 전 세계 여러 국가와 폭넓은 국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지속적인 발전 뒤에는 사회의 숨겨진 구석들이 드러나고 있으며 특히 빈곤 마을에서의 승진 문제는 현재 삼백만 명에 이르는 여성들이 열다섯 세에서 서른다섯 세 사이의 범죄에 연루되어 있다는 추정과 함께 인도는 우려스러운 현실에 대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 매춘은 합법적인 활동으로 포주 및 합법화된 인신매매자와 같은 전통 시스템에 의해 규제되고 있지만 이 복잡한 문제는 이 나라의 사회적, 경제적 발전의 그림 속에서 어두운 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어, 이러한 상황을 겪고 있는 장소 중에서도 라자스탄주 알와르 지구의 마을들은 매일 매춘 활동으로 두드러집니다. 젊은 소녀들은 종종 화려한 화장을 하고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좁은 거리에서 서 있습니다. 이 고객들은 종종 트럭 운전사, 고속도로의 이주 노동자 혹은 수입이 높은 남성들입니다. 이 소녀들은 가족을 부양하고 마주하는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곳의 여성들은 왜 성적인 직업을 선택해야 할까요? 인신매매는 종종 빈곤 교육 고용 기회의 부족과 같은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과 아이들이 인도의 다른 지역이나 이웃 국가에서 인신매매당해 범죄의 악순환에 빠지게 되며 종종 탈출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빈곤은 가족 내에서 아무도 직장을 구할 수 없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곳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돈을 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빚을 지게 되면 그들은 다시 빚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들은 사회의 저소득층에 속하며 이주민 민족 집단에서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망명 생활을 하며 인도 중앙부의 마디아프라데시, 라자스탄, 하르야나 주에서 흩어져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들이 은행에서 돈을 빌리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현실은 성매매 산업이 공식적으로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위한 대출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종종 높은 이자율을 가진 지역 사채업자에게 의존하게 되어 빈곤이 악화된다. 부채 상환을 위한 유일한 직업은 성매매이며 가정을 위한 수입은 주로 젊은 소녀들, 엄마들, 이모들에게 의존하고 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을 인식하고 있지만 극심한 어려움과 직업 기회의 부족으로 인해 가정을 부양하고 빚을 갚기 위해 이 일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곳의 여성들도 채무를 갚은 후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고 결혼하고 자신의 자유를 찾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다.
현재 많은 비정부 기구가 성매매 피해자들의 구출과 재통합을 지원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다. 이들 단체는 의료, 심리, 교육 및 직업훈련 지원을 제공하며 피해자들이 새로운 직업 기회를 찾고 삶을 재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생활 조건 개선과 성노동자의 권리 보호를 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여전히 매우 도전적이다. 법을 항상 엄격히 집행할 수는 없으며 많은 사람들은 도움을 요청할 경우 보복이나 사회적 차별을 두려워하고 있다. 뉴델리와 일반적인 인도의 매춘 문제는 사회적 이슈와 경제 시스템의 복잡성 등 여러 이유로 통제 불능 상태에 있습니다. 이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려면 정부, 사회단체, 그리고 글로벌 공동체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합의와 행동이 필요하며 이는 피해를 입은 여성과 아동을 위한 더 나은 미래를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인도의 매춘 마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비디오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인도를 방문할 생각을 할 때 많은 외국인들은 종종 볼리우드 영화의 한 장면이나 이전 방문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여기서의 생활은 완전히 다를 수 있으며 많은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인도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사람, 색깔, 냄새, 소리의 바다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이 나라는 분주한 도시에서부터 웅장한 자연 경관까지 문화적으로나 자연적으로 다양합니다. 탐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나라는 발견할 것이 결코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광활하고 지리적으로 다양한 인도는 차가운 히말라야에서부터 긴 해안과 푸르른 계곡에 이르기까지 놀라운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두드러집니다. 이 국가는 웅장한 풍경과 역사적인 유적지로 관광객들을 끌어들입니다. 북부 인도는 에베레스트와 같은 고봉들이 위치한 히말라야의 고향으로 관광객들은 도전적인 하이킹 코스를 탐험하고 순수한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카슈미르 계곡은 광활한 보리밭과 맑은 호수로 가득 차 있어 평화로운 공간을 즐기고 아름다운 자연에 흠뻑 빠지기에 이상적입니다. 남쪽으로는 화이트 샌드와 청명한 블루 워터를 자랑하는 고아 해변이 유명한 여행지입니다. 이곳은 휴식을 취하고 일광욕을 즐기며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중부 및 남동부 지역에는 아라쿠와 같은 계곡 및 광활한 보리밭이 평화로운 아름다움과 이 땅의 매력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킵니다. 사랑과 왕실 건축의 상징인 타지마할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명소입니다.
아그라에 위치한 타지마할은 유네스코가 인증한 건축의 경이 중 하나로 부드럽고 섬세한 구조가 로맨틱한 역사와 놀라운 아름다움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킵니다. 이러한 지리적 및 문화적 특징은 인도를 전 세계 관광객들에게 매력적인 여행지로 만들어 다양성과 자연 아름다움 및 문화유산의 풍요로움으로 이들을 끌어당깁니다. 인도 요리는 다양성과 풍부함의 상징으로 이곳 사람들의 문화와 생활 방식을 반영합니다. 십삼억 명이 넘는 인구를 가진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요리를 가진 나라 중 하나로 다양한 요리와 조리 방식, 향신료 사용이 특징입니다. 인도의 각 지역은 그곳의 문화적 및 지리적 정체성을 반영하는 독특한 특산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부는 뛰어난 향신료의 사용 덕분에 풍부한 맛을 자랑하는 비리아니, 버터치킨, 탄두리와 같은 요리로 유명합니다. 남부는 보리나 렌틸로 만든 도사, 이들리, 삼바르와 같은 요리로 알려져 있으며 맛있는 차트니와 삼바르와 함께 제공됩니다. 인도 요리는 단순히 맛있는 요리에 그치지 않으며 이 나라의 문화적 및 종교적 삶의 핵심 부분을 차지합니다. 힌두교, 이슬람교, 기독교, 시크교, 불교, 자이나교 등 다양한 종교의 영향을 받아 인도 요리는 맛뿐만 아니라 영적 및 도덕적 가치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종교 축제 동안 채식 요리를 준비하여 신에게 바치고 공동 식사를 위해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인도 요리는 사회적 변화와 역사적 시대를 거쳐 다양한 문명의 영향을 반영합니다. 이 요리들은 민족 정체성과 전통 과학, 기술, 의학의 발전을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이, 토마토, 당근, 무와 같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이 인도 요리에 사용되는 것은 건강에 이로운 향신료와 식단 변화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인도에 사는 것은 처음에는 분주함과 혼란스러운 일상생활의 다양성 때문에 압도감을 줄 수 있지만 매력과 기대가 많습니다. 인도에 거주하는 외국인에게 명확한 장점 중 하나는 생활비입니다. 인도의 생활비는 세계 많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으며 특히 선진국의 주요 도시에 비해 그렇습니다. 인도의 주거 비용은 지역과 편의 시설에 따라 크게 다릅니다. 뭄바이, 델리, 방갈로르와 같은 주요 도시에서는 임대 가격이 지역 도시나 농촌 지역보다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내 중심가 외곽의 원룸 아파트는 십천에서 이십천 아이엔알, 약 백삼십에서 이백육십 달러입니다.
시내 중심가의 원룸 아파트는 이십천에서 삼십오천 아이엔알, 약 이백육십에서 사백육십 달러입니다. 인도의 음식은 보통 매우 저렴하고 다양합니다. 여기에는 현지 길거리 음식과 신선한 농산물, 즉 채소, 과일, 식료품이 포함됩니다. 외식을 하는 것도 경제적이며 간단한 것부터 고급 식당까지 다양한 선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적인 식료품인 쌀, 고기, 채소는 약 이천에서 사천 아이엔알로 대략 이십오에서 오십 달러입니다. 외식 시 평균 식사 가격은 레스토랑에서 이백에서 오백 아이엔알, 약 이 점 오에서 육 점 오 달러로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인도의 교통 및 대중교통 비용은 대체로 매우 낮습니다. 도시마다 다르지만 버스, 오토바이 또는 택시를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도시에 거주한다면 연료비와 차량 유지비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휘발유 일 리터의 가격은 약 구십에서 백 아이엔알, 즉 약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달러입니다. 도심 내 버스 요금은 약 십에서 삼십 아이엔알, 즉 약 영 점 일에서 영 점 사 달러입니다. 인도는 많은 선진국에 비해 서비스 및 오락 비용이 더 저렴합니다. 수리, 유지보수와 같은 서비스 및 영화관, 지역 스포츠와 같은 오락 활동은 대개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 영화 티켓 가격은 백오십에서 사백 아이엔알, 즉 약 이천에서 오천 달러입니다. 전기, 수도 및 인터넷 비용은 월 약 이천에서 오천 아이엔알, 즉 약 이십오에서 육십오 달러입니다. 인도의 생활비는 주거 선택, 식습관 및 개인 생활 방식에 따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산을 관리하고 지역 혜택을 잘 활용한다면 이 나라에서 편안하고 경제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외국인을 위한 인도의 취업 및 비자는 귀하의 기술 및 자격에 크게 의존합니다. 이곳에서 일하기를 원하는 경우 알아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인도에서 일하려면 취업 비자와 근무 허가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비자는 귀하의 고용주가 절차를 처리하는 데 도움을 받아 신청해야 합니다. 취업 비자는 발급된 날짜부터 유효하며 인도에 입국한 날짜부터 유효하지는 않습니다. 신청 절차는 일반적으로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지만 인근 대사관에 인쇄된 신청서 및 지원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취업 비자나 이비자는 직무 요건에 따라 일 년에서 오 년까지의 기간 동안 발급됩니다. 이 비자를 받으려면 고용주가 연간 최소 이만 오천 달러의 수입을 올리고 인도에 등록된 기업이어야 합니다.
인도에 거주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 중 하나는 의료 서비스입니다. 인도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큰 경제를 가지고 있지만 지디피의 일 점 이팔 퍼센트만이 건강관리에 배정됩니다. 인도 정부는 건강관리 비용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지만 인구 천 명당 병상수가 영 점 오오 개에 불과하고 지속적인 자금 부족으로 인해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기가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인도의 인구의 약 삼분의 일만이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며 약 일억 육천만 명이 민간 건강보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보장하고 큰 비용을 피하려면 국제 건강보험을 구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는 시기적절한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윌리엄 러셀의 정책을 이용하면 최상의 건강관리 서비스를 위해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럼 인도에서 비자를 받는 것이 쉬운가요? 인도에서 비자를 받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지만 너무 간단한 것도 아닙니다. 난이도는 신청하는 비자의 종류와 신청 과정에서의 철저한 준비에 따라 달라집니다. 관광 비자는 인도를 방문하거나 관광, 친척 방문, 비상업적 행사에 참여하려는 사람들에게 발급됩니다. 관광 비자의 유효 기간은 발급 기관의 결정에 따라 몇 개월에서 몇 년까지 다양합니다. 상용 비자는 시장 탐색, 회의 참석 또는 생산시설 방문과 같은 사업 목적으로 필요한 비자입니다. 상용 비자는 보통 육 개월에서 오 년까지 유효하며 인도 파트너로부터의 초청장 및 관련 사업 증명서와 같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인도에서 특정 직업을 가진 외국인은 일반적으로 일 년 동안 유효한 취업 비자를 받으며 이는 고용주의 필요와 법적 규정에 따라 갱신될 수 있습니다. 학생 비자는 인도의 대학이나 기타 교육기관에서 강의를 듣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학생 비자의 유효 기간은 학습 프로그램의 기간에 따라 달라지며 학교의 요구에 따라 연장될 수 있습니다. 인도에서 비자를 신청하는 것은 그리 복잡하지 않지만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철저한 준비와 법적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것이 인도에서의 삶에 대한 우리의 통찰입니다. 공유된 이미지와 경험을 통해 이 다양하고 아름다운 문화, 요리, 사람들로 가득한 나라에 대해 더 명확한 시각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의 여행지와 생활에 관한 흥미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